안녕하세요, 홀몸입니다. 오늘은 남미여행 몇 일차냐? 14일차? 어쨌든 11월 12일 화요일입니다. 마추픽추를 가려고 아구아스칼리엔테스에 와서 이제 버스를 타려고 가는데, 아, 날씨 비와. 뭐냐 이거? 내 남미여행 최대 버킷리스트였던 마추픽추를 가는데 비가 이렇게 오면 어떡하냐고요. 이런, 이게 마추픽추 마을 입구 모습입니다. 와, 이제 6시 반인데 사람들 마추픽추 가는 버스 타려고 줄 서 있는 거 보세요. 진짜 부지런해 여기 사람들. 와, 네, 지금 마을로 기차가 들어오고 있어요. 비가 계속 올 것 같아서 비옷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요. ¿Cuánto cuesta? Cinco sol? 오늘 우리 가이드입니다.
Lydia, I delete, okay?
여기는 台湾从台湾来的朋友，
Here, four person.
原来
我是从韩国来的朋友。
Sushi Ying, you. Yeah. Seu Yu Liu.
啊，也
Seu Yu Liu you. Yeah. Yeah. Alice French. Yeah.
啊，所以你也会剪片，然后
Hello.
이 버스표를 내고 저 앞에 보이는 버스를 타고 마추픽추 입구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줄을 많이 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만약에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입장 시간을 여유를 두고 좀 나오셔서 타셔야 할 것 같아요. 여기에서 마추픽추 타는 입구까지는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버스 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일찍 나오셔서 좀 일찍 도착해서 준비하고 계시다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对，我可以帮你。
好吧，谢谢谢谢。哪里？那个我的胳膊哪里？从哪里？我的手从哪里要
有啊，你对了，你对了，
出去，是吗？
出来了，出来了，
是吗？出来了吗？好了，哎呀，烦死我了！
是你的头啊，是你的头。
啊，这终于来了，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终于出来了！
Yeah, yeah.
啊，谢谢谢谢。
I will be in your channel in this video, right?
OK, yeah, right.
Yeah, yeah.
Yeah, say hi，打个招呼吧。
Hello, 안녕하세요.
예.
It's the only <laughs> one I can.
哎呀，用中文说也可以啊。
My name is Jack.
啊，用中 文 说可以。
Yeah, we are going to Machu Picchu, but it's raining now. What the fuck?
啊呀，
What the fuck? Yeah.
用中文说也可以啊。
我用英文啊，我讲完了。
啊，好的好的。
<laughs>
네, 1시간 반 넘게 기다려서 드디어 버스에 탔습니다. 你要在这边坐吧，在这里坐吧，坐一下。
이렇게 탔습니다. 버스. 이제 마추픽추 입구에 다 도착했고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비는 좀 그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좀 빨리 좀 비가 그쳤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마추픽추 입구입니다. 여기가 입구 맞나? 맞겠지 뭐. 이렇게 여기에서 패스 여권하고 표를 줘야 됩니다. 와, 이거 실화냐? 아무것도 안 보여. We cannot see anything from here. 와, 진짜 짱난다, 짱나. 거치겠지. 서킷 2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각 집들의 창고였다고 하네요. 자, 어떡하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어떡하지? 하, 왠지 이거 전혀 구름이 걷힐 것 같지가 않아. 아, 진짜. 정녕 마추픽추의 신이 날 이렇게 버리는 건가? 구름이 끼니까 멋있긴 한데 뭐가 보여야 더 멋있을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와, 이 모양이 이 전경이 보이는데 지금 구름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요.
Esta foto de aquí.
Maybe it gets better.
야, 와, 지금 걷히고 있어요. 야, 야, 지금 가이드 설명이고 뭐고 이거 지금 뭐 이게 중요하지. 와, 여러분 조금 보입니다. 아, 一起来，一起来，一起来，一起来吧。 나, 야,
Yeah. Yeah.
와, 그래, 이런 맛이 있어야지.
와, 우, 선물이다, 선물. 이건 진짜. 你帮我那个拍一下，这个帮我拿一下。
啊，
那个
哇哦，哇！
哦，呀，对啊，那怎么去？
我想要下去拍哦。
帮我那个拍一下。
啊，你用这个拍，OK，
对啊，可以看得到吗？
挡住了。呀呀呀呀，OK OK。
哎，都行。
呀
好，啊，
呀，
耶，谢谢谢谢，OK， 와, 이제 좀 그렇지, 이런 게 있어야지. 네, 진짜 마추픽추입니다. 가이드의 설명이고 뭐고 우선 내려왔습니다. 아이야, 오케이. 보세요. 사람들 이렇게 많아요. 어떻게 찍어 사진을?
你要拍吗？
뭐야?
啊，等一下，等一下，OK，有有有，
好，好嘞，好嘞，好嘞。
好嘞。
저 앞에 구름에 가려진 산이 보이시나요? 조금 나와 있는데 거기가 와이나피추인 것 같아서 저는 한 30분만 있다가 와이나피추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啊，你不用，你要用谁来拍？
네.
还是我帮你拍？
실자에.
啊，导游要帮你拍。
아,
呀，
Okay.
后面都看得到吗？
有有有，可以可以。
好嘞，谢谢。
好嘞，呀
Okay, stand up here.
，OK OK，呀。
Sunlight
와, 이 돌 봐봐.
So you said they will provide the natural vegetable to the gods?
Pardon? Yeah.
They will provide.
There's some things can't explain from this area. It's still doing the excavation there.
여기가 광장이었대요.
Nobody knows what happened there.
그래가지고 좀 박수를 치거나 소리를 지르면 울리나 봐요.
We're going to know when they went finish.
그래서 누군가 할 말이 있거나 그러면 박수를 치고 여기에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Let's continue. 5 minutes up and 5 seconds down.
오케이. 오케이. 네.
Don't do that.
저는 이제 헤어져서 와이나피추로 갑니다. 예. 저분들은 서킷 2까지만 하시는 분들이고 저는 서킷 3에서 와이나피추 들어가는데 여기가 와이나피추 컨트롤. 여기에서 다시 여권을 제시를 하고 입장권 확인한 다음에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Okay, I will follow. How did you do that?
Just fling your arms.
와이나피추입니다. 이제 여기로 올라가면 됩니다. Thank you very much.
Okay.
<laughs> 주3, 아, 서킷 3 와이나피추 입장 매표소 게이트 예, 지금 왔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서 여권하고 표를 보여주고 이름 적고 올라가면 됩니다. 뭐 죽었나 살았나 위험하니까 낭떠러지도 있고 그래서 죽었나 살았나 인원 파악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You have ticket?
Pasaporte?
Sí. Okay, sign out, please.
Sign out.
Yes, sign out.
들어갈 때만 사인하는 게 아니라 나갈 때도 해서 들어간 인원하고 나오는 인원하고 파악을 하는 것 같아요.
Aquí se firma.
¿A qué hora ingresaron?
Was it very hard to get up
What time did you
Pretty hard, yeah.
there? Really?
Worth it though.
How long did it take?
7, 8?
Go up? One, Probably hour getting down.
Probably about an hour. Yeah. Down was easier.
Okay. Wow.
Definitely worth it at the top though.
Really?
So yeah.
Was it very beautiful? Yeah, okay.
Extremely. Yeah.
Do you think it worth going there?
Huh?
Do you think it worth going up there?
Yeah, for sure, for sure.
Okay. Very nice.
Best view I think you'll get in this entire place.
Yeah, right.
Did you sign up for all of us? Yeah.
Yeah, bye bye, guys.
Okay, bye. 140. Okay, please register.
Okay.
¿Ya está saliendo usted? Ah, no le ibas a entrar, ¿no? No le ibas a entrar.
Right down.
Okay, register here.
Where? Here?
You're 148, okay?
Yeah.
Remember, please, you need to sign out when you come back.
Okay. Okay. 45. Age는 숨기고 싶지만.
Age, gender, nationality, sign and time.
Yeah, male, Korea, 11, 10, 15. Okay?
Hola, ¿tienen ticket para la montaña? Huayna Picchu?
Okay.
Huayna.
Can I move? Okay, thank you.
Okay, yes.
네, 이렇게 다 일단은 why not? Okay, I know. Thank you. 다 마쳤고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짐 좀 정리하고 올라갈게요. 와이나픽추 내려갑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15분. 보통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전 무리하지 않고 좀 쉬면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얼마나 걸릴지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마추픽추에 그렇게 많던 사람들이 와이나픽추로 올라가는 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하루에 400명만 받는다 그랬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구상에서 하루에 와이나픽추를 방문할 수 있는 사람은 400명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정확한 수치는 맞는지 모르겠어요. 와우, 이런 낭떠러지가 이렇게 있어. 정말 직각이네. 후. 좀 숨차긴 한데 계속 가겠습니다. Hi. Hola. Hola. 첫 번째 고비가 올라온 지 10분 만에 오고 있네.
근데 한국에서 등산 좀 하고 만약 뭐 체력이 좀 있는 사람들은 올라오는데 크게 걱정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고, 마지막에 경사가 어떻게 될지는 한번 가봐야지 뭐. 지금 여기 경사가 거의 90도, 90도는 좀 오버고 한 80도? 정말 한 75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로 올라가야 돼? 뒤지겠네 진짜. 아, 다들 먼저 가라고 서로 양보하고 있어. <laughs> 아, 여기 스페인어 국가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게 산에 올라가는 건가 봐요. 맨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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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올라간다 그래. 올라 올라 이렇게.
BMW eccetera. Ma
힘은 들어도 경치는 죽이네.
Have you ever visited Brazil? No, I haven't.
마지막 고비가 상당히 가파른 계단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one way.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제 저 사람하고 이 사람이 길을 착각해가지고 올라가는 길이고 내려오는 길이 이쪽인데 이쪽으로 잘못된 길로 내려와서 다 기다리고 있어요. 와, 돌이 계단 간격이 한 10cm도 안 돼서 발을 짚는 게 상당히 어렵네. 옆으로 올라가야겠어. Amazing.
Want zij zouden helemaal naar boven gaan of
알겠어.
오. 우. I'm sorry. 다 왔습니다. 다가 아니네? 좀 쉬자. 이게 개 한 마리가 있어. 와, 이 꼭대기까지 올라왔어?
보이십니까? 거의 정상에 왔습니다. 아, 진짜 경치는 너무 이쁘네요. 네, 마추픽추, 와이나픽추구나. 와이나픽추 정상입니다. 1시간 10분 정도 걸렸어요. 또 비가 내려오네. 아유, 전경입니다. 마추픽추에서, 와이나픽추에서 보이는 전경. 이 영상을 혹시나 보시는 분 중에 와이나픽추를 갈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마추픽추에서만 보는 거랑 와이나픽추에서 내려다보는 거 차원이 달라요. 조금 힘들긴 한데 좀 쉬엄쉬엄 올라와도 1시간 반 아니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다리 만들어 놓은 것 봐. 돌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You can climbing from the station to the.
와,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여기, 와, 왔다. 와, 뭐야 이거. What? 와, 진짜 실화? 와, 오, 오, 와, 뭐야 이거 진짜. 여러분, 이런 길도 있어요. 빠져나와야 돼요. 쉽지가 않네. 우와, 짜자자잔. <laughs> 드디어 2시간 반 만에 다 하산 완료했습니다. Hola. 사인을 해야 됩니다. 내려왔다고 생존 보고.
Okay.
여기 저희 뱀 밟을 뻔했어요. 야, 큰일 날 뻔했다. 이래서 등산화를 신어야 된다니까. 무슨 뱀이지? 뱀 색깔이 완전 초록이야.
조그마네.
네.
진짜 있네, 뱀이.
다들 햇빛에 지쳤나? 앉아서 쉬고 있어요. 이 라마들. 야는 완전히 대자로 뻗었네.
Y entonces el tren ha salido a las 9 de la noche y
아.
Oh my god. So cute. Yeah. Oh my goodness. Oh my goodness. So cute. 네, 저는 이렇게 오늘 한 5시간 정도 마추픽추 서킷 2로 들어가서 마추픽추 보고 서킷 3로 가서 와이나픽추 보고 올라가서 내려와서 지금 이제 마추픽추 관광을 끝마치려고 합니다. 총 소요된 시간은 한 4시간 정도 걸렸고 재밌었다. 최고의 선물은 맑은 하늘이었다. 끝. 아, 파비앙 여행사에서 버스 타고 내려가는 버스표를 잘못 준 거야. 내가 올라가는 것만 2장 준 거야. 그래가지고 또 부랴부랴 막 여기 데이터가 안 터져서 와이파이 연결해서 식당 가서 와이파이 구걸해서 파비앙 연결해서 버스표 부랴부랴 받았네. 아이고 진짜. 네, 아구아스칼리엔테스 내려와서 햄버거 하나 시켜서 점심 먹으려고 시켰는데, 와, 샐러드가 생각보다 훌륭한데? 한번 먹어볼까요? 얼마나 맛있을까? 비주얼은 일단 합격이고 패티 고기도 일단 합격이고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네. 뭐, 샐러드? 고기 줘? 어? 고마워. 마추픽추입니다, 여러분. 오얀타이탐보로 돌아가는 기차는 또 다른 기차네. 저는 A 코치입니다.
Tengo el vuelo a Monterrey. En LATAM, 4 de la mañana, y le estoy sufriendo un chorro con eso. Sí. Yo no dormí, o sea, me acosté y todo, pero pues no me dormí. Hace 2 días.
오얀타이탐보에 도착하면 버스 3번을 타고 쿠스코로 돌아가면 됩니다.
En el día se escucha un poquito. Te tienes que quedar ahí 15, 20 minutos a que se descongele. Adiós.
Yo me iba a subir quería comprar de Perú Rail, pero no pude. Me rebotaba la tarjeta o algo, no.
비가 엄청나게 내리는 오얀따이땀보 기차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고, 저희는 이제 쿠스코까지 가는 버스를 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아이, 귀여운 아이들. 아, 뭐야 이게. Hello, hello. No, ありがとう. 지금 오얀따이땀보역에서 내려서 쿠스코 가는 버스를 탔는데 무슨 사고가 났나 봐요, 길에서. 그래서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계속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한 30분째 대기하고 있고 언제 움직일지 모르겠어요. 아, 쿠스코까지는 언제 가나? 내일 새벽 4시 반에 또 비니쿤카 가야 되는데, 아이고, 제발 빨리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네, 2시간 만에 저는 쿠스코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쿠스코에 며칠 있었다고 쿠스코에 돌아오니까 집에 온 것처럼 또 마음이 편하네요. 참 <laughs> 사람이 진짜 환경에 적응하기 나름인가 봐요. 시간이 9시여서 저녁을 먹기엔 좀 늦은 것 같고, 아까 햄버거 먹은 것도 소화가 안 돼서 오늘은 그냥 일찍 들어가서 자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